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옆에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소형 에스유브이의 선두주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출고가 금액이 이천삼백십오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천백육십오만 원이나 감가가 되었고요. 차량의 등급을 보면 티엑스, 브이엑스, 엘엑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차량을 천만 원 초반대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쌍용 티볼리 이륜 엘엑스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키로수 상당히 짧습니다. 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고요. 살짝 아쉬운 조수석 도어 단순 교환 외에는 전혀 사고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차량의 엔진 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후드를 닫았을 때는 상당히 조용했고요. 후드를 열고 더 들어보겠습니다. 당연히 엔진 부조 노킹 현상 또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쪽에 성능 기록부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 살짝 아쉬운 조수석 도어 단순 교환 외에는 무사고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미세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powertrain은 점 육 엘이티 디젤 엔진이고요. 미션은 자동 육 단 미션입니다. 자, 연비를 보시면 복합 연비 십사 점 칠, 고속 연비 십칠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정말 준수한 연비네요. 자, 외관 상태 보실게요. 앞모습은 비상하는 새 날개를 형상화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렵한 헤드램프, 그리고 모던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죠. 후드, 앞범퍼, 에어 인테이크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헤드램프 보고 있는데 백화 현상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네요. 타이어 트레드 보실게요. 상단부에서 이어지는 굴곡진 후면부는 독특한 디자인의 테일 램프, 트렁크 lid, 범퍼, 반사판, 스포일러 등과 함께 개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위쪽에 보시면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요. 썬팅지 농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 되어 보이고요. 당연히 다시 시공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도질 상태 보고 있는데 트렁크 lid, 뒷범퍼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옵션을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가 들어가 있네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실게요. 이 열 시트를 폴딩하기 전에는 골프백 하나 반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골프백 여섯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자, 실내로 가보실게요.
자, 실내에 앉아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칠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만 오천 킬로미터면 상당히 짧다고 보시면 되겠고, 한마디로 집에 세워놓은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센터 fascia, steering wheel, 가죽 시트 사용감이 아예 없습니다. 차량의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후방 장애물 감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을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당연히 계기판 쪽에 각종 체크불 전혀 없고요. 키로수 보면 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네요. 내비게이션 팔 인치로 되어 있고 터치형입니다. 아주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자, 이 열 시트 가보실게요. 자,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살짝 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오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legroom, headroom 상당히 넓고요. 가죽 시트 상태를 보고 있는데 당연히 키로수가 짧다는 것을 이 친구가 입증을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육 대 사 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마든지 차박용으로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자, 이 차량의 출고가는 이천삼백십오만 원이에요. 현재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 차 말씀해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차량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전국 최저가인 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보고 오신 분께는 특별히 사십구만 원 감가된 천백오십만 원에 파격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라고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